언니 먼저 나와.
호잇! 이거 애정이 없으잖아요. 아니, 오늘 뭐 서프라, 뭐 서프라이즈야?
책가방, 책가방.
나 나중에 가수 되면 네가 내
내 뮤비 찍어줄 거야? 아, 만들어줄 거야? 김건?
대박이죠? 어, 김건 등장.
건아! 아, 우리, 아니지, 슬이지.
좋아해.
안녕.
좋아해. 이게 내가 가져온 거야. 대박이지? 이것도 제 거예요.
약간,
나 언니 놀리고 싶어가지고 사실 그 이거 내가 말씀드린 거거든.
아, 그래서 아까 왠지 아까 갑자기 소곤소곤 얘기하더라, 밖에서.
어, 맞아, 맞아. 그거야. 그래서 어, 서연 언니한테 나가서 드- 입장하자고 말, 말했으니까 이거 준비해주세요. 이러고 어제 새벽에 내가 진짜 집에 집에 진짜 꽁꽁 숨겨져 있던 이어폰 찾아서 가져왔어.
잘했어. 잘했어.
My 머리 휘루룩 했거든요.
어? 뭐, 뭐야? <laughs>
어, 너무 상처야.
어떻게, 왜 뜨는 거지? 어떻게 하면 뜨는 거야?
우. 근데 이렇게만 했는데 왜?
내 얼굴이 별로라.
그리고
나 벗기는 거야? 아! 벗기거든요?
짠!
아니, 다시 앉을게요. 앉아, 빨리. 니 키 큰 거 그만 자랑해.
<laughs> 야, 아이스크림 사와.
야,
야, 오 분 준다. 오 분 준다.
야, 내 아이스크림, <laughs> 내 아이스크림 빨리 갖고 와.
네? 네, 네, 네? 아, 싫어요.
빨리 갖고 와.
아, 아파요.
여러분, 제가 프롬에
아. 외모?
갑자기? 네, 해줘. 끝까지.
외모?
잭.
너무해. 있어요. 이번에 브이브이 멤버들이 그 나경 언니랑 유연 언니가 스페셜 디제이 하고 열 명 멤버들이 게스트로 나왔더라고요. 그것도 진짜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했어요.
아, 너도 하고 싶다고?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멤버들이 게스트로
응. 어, 우리가 스페셜 디제이를 하고 멤버들이 게스트인 거야. 그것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았어. 응?
모두하우스에서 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화면 안에 못 들어올 것 같아.
그럼 모두하우스가 어떻게든 해내야지. 스물네 명이면 책임을 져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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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옳소, 옳소! 아파트 챌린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몰라.
아파트, 아파트, 아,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어. 이거, 그거야. 그거 맞죠? 이, 뭐지?
이렇게요?
이렇게 하다가, 뭐, 순서 정해서 누가 숫자를 얘기해.
응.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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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하다가 뭐, 뭐, 십! 이렇게 했어.
응.
이렇게 해서, 그럼 너가 이렇게 일, 음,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얹어? 이, 오, 육.
그럼 얘가 술 먹는 거죠? <laughs> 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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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제 개인 라이브로 바꿀게요.
아니, 맞잖아. 원래 술 게임 맞잖아.
아, 저 그거 했어요. 동물농장?
아! 나 좋아해. 아싸, 원숭이?
아싸?
아니야? 나 아싸로 했는데?
난 침묵.
아싸, 침팬지?
이렇게 했는데?
아싸!
기린 하면 그 다음에 고양이, 강아지.
갑자기 어필하냐?
아! 음, 순대 뭐에 찍어 먹냐고요?
순대는 떡볶이 소스죠. 뭘 물어봐요.
아, 정리 완료. 전 소금이요. 떡볶이 소스 빼면.
근데 저희도 소금이에요. 대전도 소금이었어.
잘 맞네.
아, 이제 쌈장이 있더라고요.
초장도 있던데?
어, 초장도 있다고요? 초장?
어, 초장.
약간 이거 좀 그거 있구나. 그 시간차.
응. 광주는 초장이래.
아, 서아 초장에 찍어 먹는다고요? 그런 건 또 다를 거. 진짜 애기야.
음. 예.
응애! 우리 이제 우리 멤버로 따지면 시온이, 리니가 수능을 보겠네.
할리니.
설린이는 수능을 왜 봐?
리니를 왜 봐?
아, 빨리! 아니, 리, 리니 한국인 같아요. 저한테 리니 한국인 같아요. 아, 이거 귀 빨개지는 것 봐. 저한테 리는 한국인 같아가지고. 귀 빨간 거 뭐야, 진짜. 윤서야, 귀로 티내지 마. 뭐 하는 거야. 하트를 만들 수 있나요?
아,
만들 수 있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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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난 했지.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오늘은 누구한테 전화 <laughs> 하나, 둘.
자, 오늘의 친구는 <laughs> 하나, 둘, 여보세요. 오늘 다현 언니가 전화 걸어달라 그랬거든요.
아, 이게 우리 그거 하자. <laughs> 너가 다현이한테 전화해. 내가 뭐, 내가 누군가한테 전화해. 그럼 두- 이렇게 둘이 서로 대화. 아, 좋아! 좋아! 너 누구?
근데 다현 언니.
다현이? 아, 야, 지금 무슨 걸면 어떡해. 나 못 정했어. 누구 먼저 해? 누구 먼저 할까요? 아니, 지금 비비 멤버들이 뭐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수민이. 수민이랑 다현이랑 같은 집안이야?
그, 채원이.
그래.
아,
아, 팬싸.
응, 맞아. 지금 스케줄 중이라서 비비 멤버들이. 비비 멤버들이 스케줄 중이라고요. 비비 멤버들 얘기하시면 안 돼요. 누구 할까요?
수민이.
채원이 지금 딸기 먹고 있다고? <laughs>
아, 지금 프롬하고 있는 멤버로 하는 거 어때?
프롬하고 있는 멤버가 없지 않을까?
아, 그러네. 아, 괜찮다. 근데 채연 언니한테 전화를 걸어볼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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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너 다현이 할 거야. 아니야, 그냥 다현 채연 하자. 나, 너, 다, 나 채연이 해. 나 다현이 걸은다. 나 다현이 걸었어. 나 다현이 걸었다고. 빨리, 빨리. 빨리 하라고! 아니, 다, 다현아. 너 지금 혼자 있니?
전화를 받을 수 없대. 수민이.
아니, 늦어서 지금 다현이가 전화했다고!
<laughs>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다현아, 한마디 했어. 해줘. 라이브 중이야.
아, 라이브 중이야?
응.
뭐야? 아, 채연 언니 전화 왔다.
에이에스엠알 들려줄까?
왜?
여보세요? 언니 라이브 중이야.
뭐야?
왜?
여보세요?
왜?
너 who are you?
왜?
누구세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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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뭐야?
너가 걸었잖아.
누구야?
에?
누구, 누구야?
너 라이브 중 아니야, 지금?
유연 언니야?
다현 언니 목소리 아니야?
다현, 너, 아, 너 하연이야? 여보세요?
옆에서 이제 웃는데?
여보세요?
나는 김채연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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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김채연.
뭐야?
자, 서프라이즈 행운의 여보세요. 모두 전화 주세요. 자, 집 가서 만나요. 안녕. 보였어?
몰라.
여러분 보였어요?
아, 그럼 돌려보지. 아, 재밌다.
여보세요?
왜 다, 다은 언니한테 전화오고 나랑 전화시켰지?
이제 알았어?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다은 언니 목소리, 단, 나는 언니가 다은 언니 목소리를 낸 줄 알았어. 처음에. 그래서 와, 성대모사 잘한다.
내가 그 정도
이렇게 생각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아, 둘 다 걸었구나. 맞지?
이제 알았어?
아니, 원래 알고 있었어.
아, 너무 웃겨. 우리 지금 웃고 웃다가 토할 것 같아 지금.
나 진짜 너무, 너무 힘들었어, 웃느라.
어땠어? 다현이랑 이렇게 전화한 거?
아니, 뭐를, 어,
왜? 너가 너의 주특기잖아. 행운의 여보세요. 언니도, 언니도 전화 주세요.
음, 뭘 주특기야.
왜 해봤어? 재밌었잖아. 잘했어. 고마워. 전화 받아줘서.
안녕.
왜 집 가서 봐.
어.
응.
아, 제일 재밌었겠다.